그러면 준비한 곡부터 먼저 네.
제가 요즘에 그 핫한 거 제가 좀 연습을 해봤어요.
아, 핫한 게 아버지의 기침소리.
아버지의 기침소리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이 배진아 씨가 신곡으로 냈는데 우리 김인호 선생님이 작곡한 노래입니다.
네네.
네, 김인호 선생님 작곡, 가수 배진아 씨. 예, 여러분 많이 우리 김인호 선생님 곡이니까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좀 힘을 좀 몰아주시기 바랍니다.
유치님도 한번 다들 들어봐 주세요.
오늘도 또 우리 가수 현주님께서 또 커버해 주신다는 참 좋은 마음씨를 가졌어요.
아이고, 부족하지만 네네.
앞으로 제가 많이 좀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, 알았죠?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뭐 어떤 프로 저 출연하고 싶습니까?
다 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어스름 처녀 내 그림자 칠 때면 어디선가 들리는 그 낯익은 기침소리, 이제는 어디서도 들을 수가 없네요. 따스한 아버지 기침소리. 평생을 불침으로 등 굽으시고 평생을 문원에 손발 터지신 그 사랑 그 사랑이 하도 그리워. 당신의 그 사랑에 나는 웁니다. 보고 싶은 내 아버지.
남겨진 자식 울음소리 등에 지고 다시는 올 수 없는 먼 길 가신 아버지, 이제는 어디서도 들을 수가 없네요. 다정한 그 아픈 기침 소리 평생을 불침으로 등 굽으시고 평생을 문원에 손발 터지신 그 사랑 그 사랑이 하도 그리워. 당신의 그 사랑에 나는 웁니다. 보고 싶은 내 아버지, 보고 싶은 내 아버지.
너무 잘하신다. 아니, 뽕도 돼요. 어? 아, 뽕도 된다니까, 현주 씨. 뽕도 되네요. 너무 잘하신다. 이거 얼마 정도 연습했습니까?
감사합니다.
아버지의 기침소리.
어, 일주일 조금 안 되게 예, 했어요.
일주일 정도. 너무 잘하신다.
예.